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포켓몬빵 리뷰 해볼 거예요. 자, 먼저
모개 모개.
자, 먼저 피카츄 초코케이크.
뿌리네.
먹자.
이거 마지막일까?
아, 저 어차피 다 보여요, 이거. 응? 여러분 보이시나요?
아, 보이시나요, 여러분?
뭐? 어? 아, 어? 일단 뜯고 빵부터 먹읍시다.
뭐라고요?
뭐? 뜯고 빵부터 먹읍시다.
똑같으면 어떡해요?
똑같아요? 응?
몰라요.
봤는데 모르면 어떡해요? 응?
저 뭔지 몰라요. 그게 처음 보는 거라서.
어? 왜? 우와.
저 이거 처음 봤는데요? <laughs>
갸라도스 진화.
이거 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정답이라고 해서 10,000원 드릴게요.
10,000원 없으면서.
뭐 있어. 형한테 빌리면 돼. <laughs> 전 형한테 빌릴 거고요.
뭐?
형아 몰래 한번 해주러 합시다.
어디서?
<laughs> 죄송합니다. 프림빵을 먹어볼 건데요. <laughs>
<laughs> 어디 다 묻었어.
어디?
아, 아무도 안 묻었어. <laughs>
와! 응? <laughs> 죄송해요, 놀라게 해서. 먹어볼래?
아니? 내가 먹어.
다음 주에 먹어야지, 잠깐만요.
<laughs> 갔다 와.
엄마!
이것도 다음 주에 먹을게요. 쓰레기지 마. 이건 다음 주에 먹을게요. 빠이. 빨리 돌아올게요. 슈퍼 패드.
저기요, 저 문 닫고 오라는 거예요.
당신 문 닫고 오세요.
문 닫고 왔어요.
일단 구랑 블루?
아니, 내 것도 집어넣어야지.
구랑 블루가 나왔고요. 어? 일단 여기다 놓고.
저는 가라조스의 진화 같은데 모르겠어요.
뭐?
<laughs>
왜 이게 두 개예요? 뭐?
저 이거 한 개 있어요.
어? 아? 왜 이해가 안 가더라고?
뭐 있어요? 아, 이거다.
뭐?
맛있겠다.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.
자, 뭐? 아, 왜 저래? 뮤가 나오면,
2탄도 찍겠습니다.
네, 2탄도 바로.
네, 다다음 주에. <laughs>
2탄 말고 4탄도 찍을게요.
4탄까지?
어?
좀 심했다.
뭐가 심해?
응, 심했잖아.
냄새. 뭐? 뭐가 나왔습니까? 방금 이렇게 이거 찌들 방금 이거 이렇게 찌들려 그랬어요?
캐터피예요. 아, 캐터피는 <laughs>
뭐? 뭐?
뭐예요, 영아? 아,
딱 봐도?
봐도. <laughs> 여러분 너무 웃겨요.
유단스러워? 응? 아니 이상한 게 나왔어요.
왜 나왔죠? 이렇게 상황인데?
응? 응. 뭐?
아하, 다칠까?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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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? 아, 근데 이거 아니잖아.
자, 이제 마지막 피카츄.
아니 막 지그다. 어?
근데 영상이 짧은 것 같은데.
어? 엄마 영상이 짧을 거예요. 어?
근데 원래 영상이 긴데 저희만 이렇게 애기라서.
Oh my god. 피 아니죠?
네, 피 아닙니다.
네. 어? 뭐 나왔어?
네, 다 보여요.
뭐? 뭐?
나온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뭐? 어? 맛있네. 맛있습니다.
저 이렇게 나왔고요.
응?
보여주세요.
응?
안 좋은 게 한 개 나왔어요.
어? 뭐?
아니, 안 좋은 게 두 개나 나왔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
저도 안 좋은 게 두 개 나왔는데.
네, 진짜 맛있습니다.
네, 그럼 우리 다 먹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
어? 뭐?
먹으세요.
어? 뭐?
아,
뭐? 모르는 거 아닙니까?
먹어볼게요. 아,
김치 안 들어가요. 오. 어?
아시잖아.
거짓말 한번 해봤어요. 어? 이건 다음 주 2탄에. 어?
근데 4탄 언제 찍어?
다음 주에 찍고. 어? 어?
언제 찍어?
그럼 안녕.
안녕, 얘 살 뜯고.
아! <laughs> 괜찮아? 괜찮아? 안녕.